네, 오늘은 이천십팔 년도에 마지막 주일로 지키는 송년주일이고 또 마음 아프게도 우리 곁을 떠난 교우들과 가족들을 추모하는 성도 추모 주일로 드립니다. 혹시 마지막 하면 떠오르는 게 어떤 것이 좀 있으신가요? 저는 이번 하늘뜻 펴기를 준비하면서 마지막이라는 단어 하나에 생애 마지막의 자리를 희망을 보았던 오엘리의 마지막 잎새가 좀 떠올랐습니다. 뉴욕의 예술가 거리에서 어느 겨울날 폐렴에 걸린 존시, 또 창밖에 나뭇잎이 하나씩 떨어져가는 것을 보면서 점점 희망을 잃어가는 삶 속에서 그에게 희망을 준 마지막 남은 잎새. 존시는 며칠이 지나도 버티고 있는 그 잎새를 보면서 강한 생명력의 희망을 보며 회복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알게 되지요. 그 잎새는 늙은 주정뱅이처럼 보이던 무명화가 베어만이 존시를 위해서 혼신을 힘을 다해 그린 생명의 작품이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마음 아프게도 이 그림을 그리고 나서 베어만은 폐렴에 걸려 죽음을 맞이합니다. 이 단편 소설은 사람 사이의 인정, 애환, 또 시련에 맞서는 굳센 의지를 통해서 삶의 희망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사람들의 마음을 계속 움직여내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희망의 역할을 제대로 해내지 못할 때에 또 그 안에서의 더 아픈 고통과 죄송한 마음으로 살아가게 되기도 합니다. 지난 주간 이십 일에 또 유성기업의 오동환 조합원님이 어머니와 함께 살던 자택에서 생을 마감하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스스로 목숨을 끊는 그 가슴 먹먹한 삶에 대해서 함께하지 못함과 또 그렇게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현실에 대한 아픔들이 몰려왔습니다. 유서의 내용이 가족에게 미안하다는 말을 썼다고 하죠. 죽음이 바로 알려지지 않은 것은 아마 좋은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연락할 수가 없어서 그냥 장례를 가족끼리 치렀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사측의 노조 파괴와 또 이것이 점차 사람을 어떻게 우울하게 또 어떻게 죽음으로 이끌어가는가라는 음, 삶을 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사회의 희생자들 앞에서 그저 빚진 자처럼 살아간다는 생각을 아니할 수 없습니다.
물론 비정규직 청정 노동자로 지낸 지난 십일일 새벽에 안전 규정이 지켜지지 않은 채로 홀로 투입돼서 밤샘 근무하다가 석탄 운송설비 컨베이어 벨트에 끼어서 숨진 채 발견된 김용균님의 죽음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지난 이십칠일에는 이 위험의 외주화를 막자는 이른바 김용균 법이 국회에서 처리되었다고 하지요. 이 법은 원청업체의 무거운 법을 또 부여해서 이 죽음의 외주화를 막고자 위험한 작업의 사내도급이나 하도급을 금지하고 산업재해로 근로자가 숨지면 사업주 처벌 수위도 강화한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이 김용균 씨의 어머니가 남긴 그 말 한마디가 어, 마음에 남습니다. 용균아, 다음에 엄마가 너한테 갈 때는 조금 너한테 덜 미안할 것 같아. 엄마 잘한다고 얘기해 줬으면 좋겠어. 마지막 주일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올해 바쁘다고 놓쳐버린 삶의 한순간 한순간에 대해서 한번 곱씹어 봅니다. 마지막은 언제나 우리에게 소중한 것이 무엇이었는지를 그리고 중요한 것이 무엇이었는지를 더 생각하게 합니다. 가족, 친구, 교우, 우리와 만났던 인연의 마지막들. 그 마지막에는 늘 아쉬움과 미안함과 그리움이 앞서는 것 같습니다. 더 열심히 만날 걸, 더 열심히 이야기할 걸, 그냥 더 열심히 사랑할 걸. 이천십팔 년 한 해 어디에 집중하고 살아가셨습니까? 대부분의 시간을 일에 지쳐서 혹은 빨리 지나가기를 바랬던 마음으로 그냥 흘려보내지는 않으셨는지요? 늘 우리에게 다가오는 소중한 이 순간순간을 알아차리며 지냈던 시간은 또 얼마만큼이었던가요? 이제 내년이면 한 살을 더 먹는구나 하면서 또 한 것이 별로 없구나 하면서 한숨을 푹 쉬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겠습니다. 어떤 이에게는 이천십팔 년에 남은 날이 더없이 느리게 가기를 바라는 마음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어찌 보면 이 숫자로 나누어진 것에 불과한 이천십팔과 이천십구라는 시간의 경계선에서 아쉬움으로 시간을 붙잡고 있을 수만은 없는 것이겠죠. 저희가 올 하반기에 청년 신도의 몇몇 교우들과 어, 같이 함께 했던 것이 있는데요. 바로 현존 수업이라는 책을 읽으면서 현존 수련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것은 십 주 동안 우리 안에 깊이 억압된 그리고 차단된, 어, 이 생각들과 우리 힘들을 조금 통합할 책임으로서 조금씩 더 안내해주는 실질적인 방법이었습니다. 현존 수업의 핵심은 의식적으로 어른이 되는 길이었습니다. 무엇인가를 혼탁하게 빠지지 않고 온전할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그런 시간들을 좀 가져봤는데요. 오늘 우리가 후회하는 삶이 아니라 가장 우리다운 날, 순간을 함께할 수 있는 현존의 날을 매일 느껴봤으면 합니다. 오늘 나와 있는 사무엘과 우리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삶을 대하며 더 집중하고 있는가를 좀 살펴보게 됩니다. 오늘 사무엘의 본문은 사무엘과 엘리의 아들들을 의도적으로 대비시켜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을 아주 많이 받았고, 그런 반면 엘리의 아들들은 큰 죄를 짓고 살았다고 이야기합니다. 한나가 간절한 염원으로 선물처럼 그렇게 태어난 사무엘. 그는 하나님이 주셨기에 주를 섬기는 사람이 되도록 어릴 때부터 이 엘리의 문하생으로 또 제사장 훈련을 받게 됩니다. 그런 중에 엘리 아들들은 그들의 책임을 다하지 않고 제사 규정을 위반하고 불법, 부패함을 저지르면서 그 직위를 이용해서 사리사욕을 채운 패역한 이들이었다는 것을 폭로하죠. 반면 이 사무엘은 제사장이 되는 훈련을 차근차근 밟아갑니다. 어머니 한나는 매년 제사를 드리러 올 때마다 사무엘을 위해서 그가 자라는 몸에 맞추어서 사랑 가득 담긴 작은 겉옷을 지어다 줍니다. 여기서 이 작은 겉옷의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 겉옷은 제사장의 의무를 수행할 때 입는 예복이었을 텐데요. 사무엘은 어머니가 지으신 옷을 입으면서 스스로 탐욕의 눈을 돌리지 않고 자신이 가야 할 그 역할을 감당해냈던 그 길을 알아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하여 사랑받는 존재로, 가장 자기다운 존재로 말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복음서 본문은 루가에게만 있는 예수님의 어린 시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열두 살이 되었을 때 유월절을 맞이해서 가족과 친지들 모두 예루살렘으로 가서 있다가 부모는 알아서 친지들과 오겠지 하고 가다가 확인해 보니 예수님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고 허겁지겁 근심 걱정에 쌓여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결국 삼 일 만에 성전에서 예수님을 발견했다는 이야기죠. 부모의 근심담은 여기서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는가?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저를 찾고 있었던 것입니까? 제가 저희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 알지 못하셨습니까?
이 대답은 참 당황스럽고 섭섭한 대답 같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을 통해서 이런 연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성실하고 착한 예수님. 하나님의 말씀이 늘 궁금하고 생각하고 몰두하는 힘이 강해서 그래서 부모님과 예루살렘을 가면서도 늘 여기저기 궁금한 것이 있다고 생각하면 골똘히 고심하고 가만히 앉아 쳐다보기도 하면서 친척들과 지인들 사이에 잠시 멈췄다가 따라오기도 하면서 그런 집중력을 보인 예수님. 그렇게 골똘히 생각하는 힘이 점점 가까이 다가간 끝에 예수님의 독특한 매력이 초집중되어서 증폭된 곳이 바로 그 성전 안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곳에서 스승들에게 자신이 궁금했던 것들을 물어보고 듣고 그렇게 하늘의 뜻을 찾는 매력에 빠진 예수님의 선택과 집중의 힘을 봅니다. 열정으로 가득 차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선생님들 옆에 붙어 있으니 선생님들이 생각하기엔 예수님이 이 신통방통함이 참 예뻐서 밥도 사주기도 하고 뭐 잠을 재워주기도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원래부터 완벽한 신인 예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아니라 어린 시절부터 이렇게 자신의 뜻을 쫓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를 늘 궁금해하면서 답을 찾고자 열중했던 그의 기나긴 성장의 여정이 결국 십자가의 죽음을 맞이한 예수님으로의 길로 안내한 삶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이천십팔 년을 보내면서 또 이천십구 년을 맞이하면서 여러분은 어떤 것에 집중하고 계십니까? 오늘 주어진 골로새서 말씀은 우리에게 바로 이와 같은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골로새 공동체는 이방인, 유대인, 그리스도 신자들의 요소들이 막 섞여서 사실 이단의 위협을 많이 받고 있었습니다. 이단의 추종자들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개 역할을 하는 존재들을 아주 중요시하게 여기면서 결국 인간들을 지배하는 황홀하고 신비스러운 세계를 따르게 하고 공동체들을 혼란에 가중시키고 서로 간의 불화와 싸움이 일어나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어려움에 처한 때에 오늘 본문은 공동체가 어디에 초점을 주고 갈 것인가를 아주 확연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본문을 함께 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을 지배하게 하십시오. 이 평화를 누리도록 여러분은 부르심을 받아 한 몸이 되었습니다. 또 여러분은 감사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평화를 누리도록 부르심을 받아서 한 몸이 되었던 이 공동체, 그 평화란 그리스도의 평화입니다. 그리스도의 평화는 하나님의 택함 받은 사람답게 겸손함, 동정심, 친절함, 온유함, 오래 참음을 옷 입듯이 하라는 것입니다. 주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공동체 안에서 서로 용납해주고 용서하는 삶을 살아보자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가 평화의 존재로 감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 아닐까요? 과거를 용서하고 평화를 누린다. 그런데 이것은 좋은 게 좋은 거니 과거를 다 덮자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더 이상 내가 과거에 매여 살면서 부정적인 힘을 가지고 답답하게 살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스스로 정화를 해서 새로운 눈으로 삶을 새롭게 보겠다라는 결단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골로새 공동체에게 보내진 이 편지의 내용처럼 우리에게 평화를 누릴 수 있는 삶이 요청되고 있다는 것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평화는 어디서부터 시작되는 것일까요? 인도의 뭄바이 광구의 예수의 신부인 앤서니 드 멜로 신부가 지은 이야기를 하나 전해드립니다. 실례합니다. 어린 바닷물고기가 말을 걸어왔습니다. 당신은 저보다 훨씬 어른이시니 어디에 가면 사람들이 바다라고 부르는 곳을 볼 수 있는지 알려주실 수 있겠지요? 나이든 물고기가 말합니다. 바다라. 네가 지금 있는 곳이 바다가 아니면 어디인 것 같으냐? 아, 여기 말이에요? 여긴 그냥 물이잖아요. 제가 찾는 건 바다라고요. 바다. 실망한 물고기는 바다를 찾아 다시 헤엄쳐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런 어린 바다 물고기를 향해서 나이든 물고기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제 그만 멈추어라, 어린 물고기야. 네가 찾으러 다닐 때라고는 어디에도 없다. 그러니 눈을 크게 뜨고 네가 있는 바로 이곳을 좀 바라보렴. 우리가 가야 할 바가 어디인가? 더 새로워지고 싶다, 더 좋은 공동체가 되고 싶다라고 말은 하지만 정작 어디서부터 우리가 바로잡고 그것을 시작해야 할지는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올 하반기에 들어서 마음 정리를 위해 실행하고 있는 것이 하나 있는데요. 아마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바로 호오포노포노라는 것인데요.
아, 호오포노포노는 바로잡다, 오류를 수정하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하와이어로 호오는 원인, 포노포노는 완벽함을 의미합니다. 아, 결국 고대 하와이인들에 의해 생각한 것은 이 오류는 과거의 고통스러운 기억들로 얼룩진 생각들에서 비롯되었다라고 바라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내의 질병을 유발하고 고통을 유발하는 이 오류의 에너지들을 방출해서 신성한 생각과 말, 업적, 행동이 효능을 발휘하도록 돕는 과정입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치유와 정화를 가져다주는 이 네 글, 네 문장인데요. 미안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네 가지 말의 힘을 믿고 실행을 한번 해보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 누군가가 변화되기를 원해서 혹은 무엇이 바뀌기 원해서 시작하지 않습니다. 이 평화는 나로부터 시작된다라는 말의 의미를 되새기면서 이것의 핵심은 온전한 나의 책임과 자신의 내면과 친해지는 바로 그것입니다. 모든 기억들을 먼저 나의 마음 안에서 수용할 때 중요한 정화와 치유가 시작된다는 것이죠. 한번 우리 네 가지를 다 외우셨죠? <laughs> 읽어볼까요? 네, 미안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같이 크게 가볼까요? 미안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공동체를 향한 사랑으로 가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우리 자신 안에 있는 정화의 길을 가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평화를 받아 누리도록 한 부름받아서 정말 한 몸이 되었습니다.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우리 모두 그런 존재입니다. 나 자신과 함께 공동체 아픔에 미안해하고 화를 품었음에 용서를 빌고 또 용서하고 사랑을 하고 고마워하는 힘을 기르는 작업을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그간 교회 활동으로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상처를 받고 지쳐있기도 했습니다. 어떤 것이 잘했다, 못했다, 단순히 이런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 모두가 공동체이기에 사실은 아팠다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또 하나의 아픔이 있습니다. 성도 추모주일을 함께 드리는 이곳에 보는 이의 아픔, 또 남아있는 이의 아쉬움과 다짐을 하게 되는 시간들도 맞이합니다. 올해 떠나신 분들, 그리고 사회적 불의에 의해서 희생을 당하신 그 분들을 위해 함께 추모하는 시간을 우리는 갖습니다. 그리스도의 평화를 누리는 우리 여기에 함께 있기를 바라면서 사실 오늘 하늘뜻 펴기의 제목을 뒤에 보이시나요?
토닥토닥 상사디아로 좀 정했습니다. 사실 상사디아는 이 농부가의 후렴구로 나오는 것인데요. 모여서 또 각자 흩어져서 열심히 일하면서 결실을 맺어라 라는 이 주문이 담긴 말입니다. 농경문화 속에서 두레, 품앗이처럼 노동의 힘겨움을 노래로 승화하면서 공동체성을 이루어가는 힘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또 할 수 있습니다. 이 노동요에서 창의된 상사디아, 예, 한 교우분의 도움에 의하면 그분의 상상으로는 이랬습니다. 배바지를 입고 허리를 굽혀서 일하는 사람들이 소리를 받아주고 쳐주면서 힘든 노동을 인간미 넘치게 승화했던 상사디아라고 말이죠. 그래서 오늘 이 제목 뒤에 붙여진 것처럼 토닥토닥 상사디아를 한번 외쳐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후에 얼수주간으로 열리는 이 토닥토닥 상사디아는 얼송굿의 제목이기도 하는데요. 송영주일을 맞아서 일 부는 공동체가 하나님께 드리는 이 예배로, 이 부는 함께 나눔의 장이 되기를 바라면서 이 제목을 같이 하고 싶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한 해 많은 일들이 오갔습니다. 우리가 함께했던 소중한 시간들이 또한 있었습니다. 그 귀한 길 가는 여정에 우리가 향린이라는 이름으로 모여서 한 사람 한 사람이 더 집중해서 주님의 일을 알차게 결실을 맺어갈 수 있었음에 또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그 마음으로 앞으로 오늘을, 지금 이 순간을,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를 계속해서 맞이해 가셨으면 합니다. 우리 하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여기 앞에 계신 김광열 장로님이 잠시 도와주실 건데요. 네, 마이크, 무선 마이크 하나만 대주시면, 네, 그 마지막으로 정말 고생하시고 한 해를 애쓰셨던 이 모든 마음들을 담아서 우리 안에 더 집중해서 한번 평화일을 가보자라는 의미로 옆에 분들과 예, 토닥토닥 하실 수 있는 분들은 해주시고 눈빛으로 토닥토닥을 해주셔도 좋겠습니다. 이렇게 가겠습니다. 토닥토닥, 토닥토닥.
상사디야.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네, 네, 어, 네, 토닥토닥 옆에 분 양쪽에 계신 분이 계시니까요. 네, 토닥토닥, 토닥토닥, 상사디아를 크게 예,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네, 서로의 얼굴들을 보시고요. 자, 가겠습니다. 토닥토닥, 토닥토닥, 상사디아.
상사디야.
감사합니다. 우리, 우리 잠시 우리 함께 있는 이 공동체 안에 또 일 년간의 시간을 보낸 것에 감사드리면서 침묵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